오늘 가져온 선수 같은 경우 팀 컬러가 맛이 없어 브라질에서 많이 사용하며 아이콘 선수 중 가장 높은 overall을 보여주는 아이콘 펠레를 가져왔어요. 양발의 급여 27로 출시한 아이콘 펠레, 빨간 맛 성격과 슈팅 stat은 물론 높은 드볼민배를 보유 중인 선수예요. 체형을 확인해보니 윙어로 쓰면 야무질 것 같은데 사이드를 열고 커터, 드리블 타임, 점프, 발리, second ball 마무리는 너무 달콤한데 코너킥은 박스 안으로 연결해야겠지. 3터치 룰렛, 디디, 수비수 알깍이 야무지고 진유로 패스를 차단하고 바로 제또디. 역습 상황에서 펠레는 이미 침투 중이었고 커터를 이용해 쭉 달려준 다음 이어 제또디. Heel flick을 써야 하는 이유 보여줄게. 따닥. 눈치 보고 따닥 투. Command는 시프트 앞뒤 앞이에요. 커터. 빠르게 달려들어가. ZA. 브라질은 속도로 승부봅니다. 라보나 fake를 써야 하는 이유. ZD. 펠레 침투예요. 아이콘 펠레 같은 경우에는 BWC보다 속도도 빠르고 슛이 확실히 좋았어요. 몸싸움도 뭔가 더 잘 버텨주는 느낌이었고 흔히 말하는 아다리 장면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커터와 슛각을 잘 본다면 공미에서도 위협적으로 사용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론 윙어로 써야 재밌는 체감 같더라.